세렌엠블 끼고 처음으로 가는 주간보스. 세렌엠블을 이제 야무지게 꼈기 때문에 요 세렌엠블 끼고 주간보스, 이제 파괴적인 주간보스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 지금 이제 타임 어택 느낌으로다가 루시드 어 제대로 한번 칠게요 여러분들. 도핑하고. 자, 갑시다. 하드 루시드 레쓰고. 자, 타임 어택 느낌으로다가 제대로 갑니다 여러분들. 루시드 박살 한번 해볼게요. 아, 그대로 레쓰고. 야, 옵도 안 켰다 슈발. 일필 터졌고요. 지금 옵도 켜. 오케이. 아, 옵도 키고 굶짐이 갔으면 더 좋았는데. 자, 과연 딜량? 오케이. 일단 쭉쭉 패. 야, 노블 안 썼어! 아, 형님들! 아, 죄송합니다. 타임 어택 날아갔습니다. 아, 괜찮아. 아, 싫어요. 아니, 맨날 왜 이렇게 노블을 까먹지, 나는? 아, 진짜 미쳤다. 나 진짜, 나 미쳤나봐, 여러분들. 아, 아 이거 타임 어택 할 수 있는데, 이거, 씨. 아, 이거 이번 판 좋았는데. 아, 약호 아니고요, 형님들. 약호 아니고요. 아, 죄송합니다, 이거. 아, 빡치네. 자, 재료부족 키고. 자, 에레노드 걸고, 에버리그크, 바이드, 아끄다르그, 테오레스고! 일필 터지고, 하자마자 연기를 쓰고! 가보자. 강공 스킵했고요. 아, 인피 끝난다. 인피 끝났어요, 여러분들. 아, 아 이거 지금 빌드 되게 좋은데. 아, 지금 빌드 되게 좋은데. 아씨. 일단 바로 갈게요, 형님들. 자, 갑습니다. 자, 왔고, 자, 바로 웨폰 바꾼 다음에 굶짐이. 바로 굶짐 깔고. 야, 잠깐만, 이거 죽으면 안 돼. 굶짐이 깔고 뒤지면 다 날아가요? 오케이, 죽여버려. 야, 요 정도. 예. 아, 좀 약간 좀 빌드가 삥 남긴 했는데, 요 정도, 여러분들. 어, 요 정도 나옵니다. 오케이, 좋았고, 예. 가자! 뭐야, 없, 아. 자, 아케인 방어구 상자. 좀, 조금 떴어, 예. 오호.
네.
존탁 계속 해주시고. 점프. 위점.
레이저.
레이저. 아, 바로 걸려서. 아, 양아치네, 이거.
딱 삼 번. 이거 들었습니다.
아, 들었어.
오케이. bind 할게요.
오케이. 네.
돌진하고. 아, 지금 할게요.
네.
했습니다, bind.
왼쪽 딜 할게요.
네.
가자!
왼쪽에서 때려줘, 왼쪽에서. 오케이.
네. 레이저 왼쪽 보고.
자, 무적 오 초.
제네 무적 다들 쓰시고.
오케이. 자, 무적 끝납니다, 이제.
예.
삼, 이, 일.
오케이, 원길해지고. 와, 이거 정호코 쌉 가능! 갑시다.
계속 때려봅시다.
네, 화이팅!
네.
프레이 아직 안 끝났죠?
돌진.
오케이. 받으면서 계속.
결속 한번 바로 더 할게요.
네네, 바로, 저, 예, 저요, 저요, 저 인피 스펠 유지 중 레이저.
누구 드릴까요? 오케이.
<clears throat> 레조드랑 엠버 다 쓸게요, 그냥.
네. 예, 결속했습니다.
네네.
네, 이제.
레이저.
레이저.
bind 걸어도 되지 않나요? 아, 안 걸리.
아니, 넣을게요.
네, 걸어, 걸어보죠, 이거.
걸었습니다. 아, 걸, 아, 안 걸렸어.
아,
안 걸렸어. 안 걸렸어.
아, 나 bind, 내가 bind 걸렸어요?
Bind 안 걸렸어. Bind 걸어주세요, 누가. 지금 저거 끝났을 거야, 이제.
이제 거의, 거의 될 건데.
걸었는데 안 걸리던데?
아, 안 걸리나 봐.
안 걸리네.
아, 음, 음.
갑시다. 때려, 계속.
예, 가능해요.
좀 더.
존나 때려요.
맞으면서 해, 맞으면서, 맞으면서.
존나 때려!
맞으면서.
감사해요.
오케이!
나이스. 정호쿤 마시고 나이스. 우리 저희가 확실히 세졌어요.
요.
지금 다 템 바꾸셔가지고 지금.
그죠. 템 spec up을 좀 하셔가지고.
아, 떴, 떴, 떴.
헐, 미친.
아, 어, 아, 놀,
안 썼어.
어, 아, 까비.
아, 음.
이거 그거 할까요?
블링크 아시죠?
블링, 블링 갑시다.
오케이, 놀긍이랑 강환 있다.
왼쪽.
먹을만하다 이거.
자, 갑시다. 자, 삼, 이, 일, 갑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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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오, 내가 이겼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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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어, 나 블링크가 없네.
나 제일 끝인데?
아,
잠시만요.
아유. 레, 레쓰고. 세이비, 코솔, 쿰지비, 에브리크, 바이드, 아끄드르그 레쓰고. 하자마자 레쓰고. 나이스. 가보자, 가보자. 어, 딜 좋아. 자, 쥔킬 계속 밀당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, 오케이, 왔다 갔다 해주면서. 자, 슈스텐이니까 그냥 맞아버려요 그냥. 아, 스턴 안 맞았네? 응, 슈스텐이라 그냥 맞아버려. 빠꾸 없어. 또 반대편 넘어가면서 이번에 의지 한번 써주고.
앙, 앙.
갔다! 야, 해도에 데카 다 나갔다 이거. 와. 제노즈 키고 세미, 코솔, 엠브리크, 아, 바이드 걸고요. 아, 그다르그 레쓰고. 하자마자 여기 레쓰고. 오케이. 혹시 모르니까 리레 끌 준비 좀 할게요. 어어! 꺼야 돼! 꺼야 돼! 이거 꺼야 돼! 꺼야 돼!
아! 아! 안돼! 멈춰! 멈춰! 아씨! 아! 아니 이거 뭐 세조도 문제야. 세조도 이거. 어? 아니 원기 형님 좀 보스 방 좀 만들어주세요. 자꾸 얘 못 버티고 뒤지잖아 보스가. 보스 드랍방 좀 만들어주세요 좀. 아 좋아 좋아. 아, 애매하게 끊어주고 더 끊어주고 그래서 재능도 키 끝났고요. 촉밥 촉밥 컷 촉밥. 오 주 연속 가일링 역사를 쓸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아! 아! 아 여러분들 기록이 깨졌습니다. 가일링 사 주 연속 기록 깨졌다. 아, 오 주 연속 까비. 자, 아무도 못 참는다는 드랍 삼백일이에요. 금지마 가자! 오, 어, 여러분들 에스텔라 이어링이란 걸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경매장에 이거 한 오억 하나요 이거? 업적 사러 갑시다. 팡! 나이스. 에스텔라 이어링 넌 내 거야. 오케이, 여명 하나 떠주고요. 예. 아, 오억짜리, 예, 오억짜리 하나 떴습니다 여러분들. 예. 오억짜리 하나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. 일할 때만 가능합니다. 자, 방 넘어가서 금지미 갈고 방 돌아온 다음에 업적 키고 에머리크 아 끄드르그 드레스고 끝! 아, 바로 오 초 컷 내버렸습니다. 아 끄드르그 드레스고 하자. 어? 좆됐다. 이거 바컷각이다. 리레 끌게요. 리레 끌게요. 어! 제발! 죽지마! 드랍 스위칭. 와, 이거 리레 안 껐으면 진짜 진짜 빼, 빼박 갔다 이거. 리레 안 켰으면 빼박 갔어요 이거. 트와일라이트 마크 넌 내 아무것도 안 떴어. 하... 와우. 오! 아 맞다, 이거 푸아콩 아니지. 아, 또 낚였네. 아, 데미안에서 뜨는 스크롤은 이거 푸아콩 스크롤이 아니라 일반 스크롤인데 맨날 이거 보고 놀라네. 아, 푸아콩 뜬 줄 알고. 아, 또 또 또 아무것도 안 떠서. 이번 주 그냥 아무것도 안 떠서.